여러분은 부자가 되는 방법을 알고 싶을 때 누구에게 물어보십니까? 경제적으로 어렵게 사는 분보다는 몇백억, 몇천억 부를 이룬 분들에게 물어봐야 답이 나올 확률이 높겠죠. 아마 연애와 결혼에 대한 답도 행복하고 원만하게 20년, 30년 이상 결혼 생활을 하고 있는 분들에게 물어보는 게 맞을 겁니다. 전 여러분들을 가르치려는 것도 아니고 이게 정답이라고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다만 지금까지 알고 깨닫게 된 걸 단짝과 이야기 나눈다는 느낌으로 영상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니 영상에 너무 큰 의미를 두지 말고 가볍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누군가 그러더라고요. 인생에서 가장 실패할 확률이 높은 게임이 연애라고. 물론 결혼하면 연애 성공한 거 아니냐고 할 수도 있지만 편안하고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그리 많지는 않은 게 현실이죠. 꼭 이혼을 하지 않더라도 너는 너, 나는 나 하는 식으로 사는 부부가 많습니다. 왜 이렇게 행복하고 지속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게 어려울까요? 요즘처럼 남녀 간 사랑하는 일이 어려웠던 시대도 드문 것 같습니다. 결혼한 부부 절반은 이혼을 하고 연애와 결혼을 포기하는 20, 30대는 물론 40 이후 중년 싱글도 점차 늘어나고 있죠. 사람들은 이렇게 실패할 확률이 높은 연애와 결혼을 왜 하려고 할까요? 이유는 다양할 것 같습니다. 외로움을 달래고 정서적 안정을 찾고 싶어서, 경제적으로 더 안정적인 삶을 살고 싶어서, 재미있는 일상을 보내고 싶어서, 또 어떤 게 있을까요? 개인마다 이유는 다양할 겁니다. 이성에게 바라는 마음도 다양할 것 같은데요. 조건 좋은 이성을 만나 내 삶의 질을 높이고 싶은 분도 있을 것이고, 그래도 필이 통해야지 하며 감정이 먼저 가는 사람을 만나고 싶은 욕구도 있을 겁니다. 어쨌든 이성적 매력에 끌려 썸을 타고 본격적인 연애를 시작하죠. 상대가 나를 행복하게 해줄 거란 기대를 안고 관계를 이어가지만 연애에 대해 기대가 클수록, 낭만적인 부분 상상력이 커질수록 연애의 비극이 시작된다고 보면 됩니다. 어느 커뮤니티에서 봤는데요. 여성들이 남자들에게 원하는 것은 경제적, 정서적 안정과 행복을 주길 기대한다는 글을 봤습니다. 연애를 잘하고 싶다면 어딘가에 내 부족함을 드라마틱하게 채워줄 이성이 있을 거란 믿음. 이 생각을 하루라도 빨리 버리지 않으면 시간이 흐르고 나이가 들수록 후회만 남을 수 있습니다. 이 생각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상대가 내 인연이 아니라서 그렇다는 판단에 계속 만남과 이별을 반복하게 됩니다.
현재 연애와 결혼 생활이 왜 이리 어렵고 힘들지 하는 의문이 들 때 찬찬히 내가 가지고 있는 연애와 결혼에 대한 신념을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습니다. 보통 우리가 갖고 있는 연애와 결혼에 대한 믿음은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요. 예를 들어 인연은 따로 있다. 궁합이 맞아야 한다. 비슷한 가정환경에서 자란 사람을 만나야 행복하다. 성격이 비슷한 사람을 만나야 잘 산다. 현실적으로 돈이 많은 사람을 만나야 한다. 스펙이나 경제력보다는 감정적으로 통하는 게 중요하다. 이외에도 다양한 것들이 있겠죠. 개인마다 연애와 결혼에서 더 중요한 것과 가치 있는 것은 다르고 지금까지 연애와 결혼에 대해 내가 가지고 있는 믿음대로 선택했을 겁니다. 만약 여러분의 연애와 결혼이 만족스럽지 않다면 지금까지 경험했던 내 연애와 결혼에 대해 되돌아보면 좋습니다. 그 시간을 되돌아보며 내가 가지고 있는 연애와 결혼에 대한 믿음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성의 어떤 점에 끌렸지? 난 상대가 어떻게 했을 때 만나기로 결정했나? 어느 지점에서 화가 나고 서운했나? 어떤 마음이 들었을 때 이별을 결정했나? 이렇게 구체적인 생각을 글로 정리해보면 더 효과가 좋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상대를 잘 알고 이해하려면 나를 아는 게 우선되어야 한다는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지난 시간을 되짚어보면 내 믿음도 확인할 수 있고 나를 알아갈 수 있습니다. 되짚어 가다 보면 상처받고 부족한 내 모습이 보이는데요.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너그러워질 때 상대에게도 너그러워질 수 있습니다. 나를 제대로 알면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어떤 걸 불편해하는지, 어떻게 하면 행복한 사람인지도 알 수 있겠죠. 행복은 자신을 인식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스스로 행복할 수 있는 사람은 상대를 내 뜻대로 고치려고 하지 않고 고유한 인격체로 인정할 수 있습니다. 어딘가에 내 삶이 부족한 부분을 가득 채워줄 수 있는 존재는 없습니다. 법정 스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요. 누군가 내 삶을 만들어줄 것인가? 오로지 내가 내 인생을 한층 한층 쌓아갈 뿐이다. 연애와 결혼을 해도 근본적인 외로움은 있고 세상 떠날 때까지 완벽한 안정은 없습니다. 근본적인 외로움과 완벽한 안정은 누군가를 만난다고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 인생의 부족함을 드라마틱하게 바꿔줄 누군가가 존재한다는 믿음을 내려놓고 협력하며 지낼 수 있는 사람을 만나면 충분합니다. 협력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났다면 관성적인 관계에 머물지 말고 PC 업데이트하듯 관계를 업데이트해 나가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스스로 한층 한층 쌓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요즘은 나이 불문 사랑과 연애를 어려워하는 분들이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저 또한 사랑이 참 어려웠던 시절이 있었는데요. 물론 지금도 완벽한 사랑을 하고 있는 건 아니지만 옛날보다 훨씬 성숙하고 편안한 사랑을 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사람과 사랑에 대해 더 많이 경험하고 알았기 때문인데요. 연인, 부부 등 사랑을 원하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래전 예뻐도 남자들이 싫어하는 여자 유형이라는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그 영상에 이런 댓글이 달렸습니다. 남자가 예쁘지만 다 맞춰주고 퍼주는 여자를 싫어한다니 도대체 어디서 조사를 한 건지 의문입니다. 전혀 이해도 안 되고 공감도 안 됩니다. 다 퍼주고 다 맞춰주는 남자를 싫어하는 여자는 있다고 들었는데요. 그리고 저런 여자가 있는지도 의문이고요. 이 영상을 보고 다 맞춰주고 다 퍼주는 여자를 싫어하는 게 마치 남자들의 일반적인 특성인 줄 많이 오해하겠는데요. 설사 그런 남자가 있다고 한다면 얼마나 다행이에요. 대놓고 싫어한다면 차버리면 그만이죠. 여자가 헌신해서 남자가 떠나는 게 아닙니다. 그건 여자의 생각일 뿐이죠. 애초부터 사랑하지 않았던 겁니다. 그냥 잘해주니까 이용만 한 것이죠. 그건 여자들도 마찬가지고요. 헌신한다고 떠날 것 같으면 엄마 옆에 붙어있는 아들은 한 명도 없습니다. 제가 영상에 남자들이 싫어하는 여자 유형 9가지를 이야기했는데요. 그중 하나가 다 퍼주고 다 맞춰주는 여자 유형이었습니다. 9가지를 쭉 이야기하다 보니 자세한 설명이 부족한 것 같아 오늘은 다 퍼주고 다 맞춰주는 여자뿐 아니라 남자가 싫어하는 여자 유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왜 남자들이 이런 여자에게 매력을 못 느끼는지, 이 여자들의 연애 패턴이 어떤지, 만약 내가 이런 유형이라면 어떻게 사랑을 해가면 되는지 공유해 보겠습니다. 상대에게 일방적으로 맞춰주고 헌신하는 사람은 사랑을 제대로 못 받았을 확률이 높습니다. 연애와 사랑의 악순환의 고리를 살펴보면 어린 시절 양육자에게 제대로 된 사랑과 관심을 못 받았을 경우, 또 성인이 된 후 사랑의 상처가 많았을 때 불안이 높고 낮은 자존감을 갖게 됩니다. 낮은 자존감과 불안은 내 마음보다는 상대의 욕구와 필요를 살피게 되고 상대에게 잘 보이고 싶어 지나친 눈치를 보게 됩니다. 자신이 하고 싶은 것, 원하는 것보다 상대의 마음을 살펴 그것을 충족시켜줍니다. 이걸 심리학에서는 착한 아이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물론 누구나 살면서 사랑의 상처도 받는 게 세상의 이치지만 안정된 애착관계를 갖고 있는 사람은 이별과 상처를 툭툭 털어내고 일어나는 반면 이런 유형의 사람들은 오랫동안 상처를 안고 사는 경우가 많고 과거의 상처는 다음의 연애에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제대로 된 사랑을 충분히 받지 못한 사람들은 상대의 사소한 말이나 행동에 크게 의미를 부여하고 혹여나 상대가 나를 떠날까봐 안절부절하게 됩니다. 이런 일련의 마음 과정에서 다 맞춰주고 다 퍼주는 행동을 합니다. 처음엔 다 맞춰주고 퍼주니 좋을 수도 있죠. 하지만 이런 행동은 결국엔 의심, 집착, 공격성까지 갈 수 있고 만나면 만날수록 상대는 정말 피곤하고 질리게 됩니다. 이런 유형은 자신이 어떤 매력과 강점을 갖고 있는지 알지 못하고 자기 안에서 안정감도 찾지 못합니다. 자기 감정을 조절하는 능력도 떨어지는데요. 이런 사람들은 본인을 믿지 못하고 인정하고 사랑하지 못합니다. 본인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은 상대를 신뢰하지 못하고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상대도 사랑하기 어렵습니다. 상대의 마음이 조금이라도 변했다고 생각하면 처음에는 의심하고 징징거리고 집착하고 정도가 심해지면 공격적인 말과 행동을 하게 됩니다. 상대의 작은 말과 행동에 본인을 무시해서 그런 것이고 날 싫어해서 마음이 변해서라고 확대 해석해 만남이 길어질수록 하루도 편할 날이 없습니다. 제목은 남자가 질리는 여자라고 했지만 남녀를 떠나 공통의 특징입니다. 다른 영상에서도 이야기했듯이 남녀관계는 양방향으로 흘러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일방적으로 사랑을 받는 관계는 부모-자식 관계 외엔 없죠. 남녀관계를 부모-자식 관계와 비교하는 건 큰 오류입니다. 이렇게 사랑의 결핍이 있는 사람들은 불륜에도 잘 빠지고 싱글일 경우 유부남을 만나기도 합니다. 물론 모든 사람들이 불륜을 한다는 건 아니고 쉽게 빠질 확률이 높다는 거죠. 의외로 조용한 여성이 남자를 만나 대담하게 첫날 잠자리를 하고 연애를 쉽게 시작하고 헤어지기도 잘합니다. 헤어졌다고 하더니 얼마 안 되어 새로운 사람을 만난다고 하고 또 헤어졌다고 하고 혼자 있는 걸 불안해하다 보니 아무나 쉽게 만나는 겁니다. 흔히 사랑받아본 사람이 사랑할 줄 안다는 말 많이 하죠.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말입니다. 어린 시절 양육자와 친밀감과 애정뿐 아니라 성인이 되어 한 사랑과 상처도 현재의 연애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면 어린 시절 관심과 사랑을 충분히 받지 못한 사람, 심지어 학대를 받은 사람, 상처가 있는 사람은 제대로 된 사랑을 하지 못하는 걸까요? 시간이 걸리지만 환경과 노력 여하에 따라 충분히 극복이 가능합니다.
만약 내가 이런 유형이라고 한다면 내 마음을 들여다보고 감정을 다독여줘야 합니다. 자신의 감정을 억압하는 걸 멈춰야겠죠. 내 마음을 상대에게 솔직하게 표현하는 연습도 필요하고 상황이 안 된다면 상대의 부탁도 적절하게 거절할 줄 알아야 합니다. 이런 유형들이 사랑에 너무 큰 기대를 갖고 있는 경우가 많아 나쁜 남자에게 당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애정결핍이 불안과 낮은 자존감을 만들고 불안하니 아무나 만나 연애하고 나쁜 연애가 반복될수록 더 불안해지고 자존감은 낮아지는 악순환을 겪는 겁니다. 적의 침입을 막기 위해 돌이나 콘크리트 따위로 튼튼하게 쌓은 구축물을 보루라고 하는데요. 이 보루를 만들면 도움이 됩니다. 내가 어떤 상황이든 날 지켜주는 그 어떤 것. 보루는 사람일 수도 있고 자연이나 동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가장 이상적인 것은 안정된 상대와 사랑을 하는 것이지만 상대의 노력과 인내가 필요하기 때문에 쉽지 않은 경우가 많더라고요. 꼭 이성이 아니어도 안정된 애착관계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과 가까이 하는 것이 좋은데 본인의 불안도가 높으면 사람 보는 안목이 떨어지고 자신과 비슷한 사람들과 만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신과 비슷하게 불안한 연애를 반복하는 사람과 어울리면 잘못된 선택을 부채질합니다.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외로울 때 언제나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보루가 인간관계로 어렵다면 그 외의 것에서 찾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전 산이 저희 보루입니다. 산을 걸으며 위로를 받고 힘을 얻고 정상에 오를 때마다 작은 성취를 경험하며 내 자신에 대한 믿음도 커집니다. 저 또한 서툰 사랑을 할 때가 있었는데요. 시간을 갖고 꾸준히 마음 관리를 하면 되더라고요. 여러분은 소중하고 사랑받기 충분한 존재라는 걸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본인과 같은 이성과 사귀거나 결혼할 의사가 있으십니까? 한 결혼정보회사에서 조사를 했는데요. 약 20%의 여성이 솔직히 내가 이성이라도 나랑 연애는 안 할 것 같다는 답을 했다고 합니다. 40 이후 중년들에게 이 조사를 했다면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 아마도 더 높은 수치가 나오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노화가 되고 나이가 든다는 걸 두려워하죠. 노화를 늦추고 싶은 심리학적 원인을 살펴보면 늙으면 사랑받지 못할 수도 있다는 불안감이 있다고 합니다. 지나친 성형과 외모 집착도 인정받고 사랑받고 싶은 욕망이 숨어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여성이 남편에게 사랑받고 사는 여자들이 부럽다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배우자뿐 아니라 연인에게 사랑받고 싶은 마음이 있죠. 사랑을 받으려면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인정하는 것이 우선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이성이라도 나랑 연애하고 싶지 않은데 누가 날 사랑해 주겠습니까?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알아야 사랑받을 수 있는 존재가 되고 나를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상대도 사랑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를 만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관계를 원만하게 만들어가는 겁니다. 매일 지지고 볶고 감정 싸움이 격해지면 차라리 혼자가 낫겠죠. 물론 트러블이 없는 커플은 없지만 트러블을 확대하지 않고 관계를 개선해 나가려면 근간에 자신에 대한 믿음과 자신감이 있어야 합니다. 커플이 다투고 헤어지는 이유를 살펴보면 대부분 사랑에 대한 확신이 없을 때입니다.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연락을 기다리는데 상대에게 연락이 안 오면 왜 연락이 안 오지? 마음이 변했네. 날 사랑하지 않는 거야. 이렇게 생각할 확률이 높습니다. 이유는 마음 깊숙한 곳에 난 사랑받을 만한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에 반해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연락을 기다리는데 상대에게 연락이 안 오면 바쁜 일이 있나 보다 생각하며 가볍게 넘어갈 확률이 높습니다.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나를 사랑하는데 어떻게 나한테 이렇게 할 수 있어? 상대의 모든 행동을 의심의 눈초리로 보게 되고 상대에게 기대하고 바라는 것이 많습니다. 나를 사랑한다면 이 정도는 해줘야지. 늘 사랑을 갈구하고 유난히 외로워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본인의 부족한 부분을 인정하고 그 부분까지 사랑하지만 그에 반해 자신을 사랑할 줄 모르는 사람은 본인의 부족한 부분을 인정하는 것을 힘들어하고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타인에게 들킬까봐 두려워합니다. 본인의 부족한 부분을 타인이 알게 되면 사랑받지 못할까봐 안절부절합니다. 그래서 자신을 과하게 포장하게 됩니다. 흔히 자신감 있는 이성이 매력적이라고 하죠. 자신감은 어디서 나올까요? 자신을 사랑하는 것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혼자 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을 뿐 아니라 더 나아가 혼자만의 시간을 즐길 줄 압니다. 상대가 본인을 이용하고 무시하고 양다리인 줄 알면서도 만남을 이어가는 것은 혼자 되는 것을 극도로 두려워하기 때문인데요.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들의 대표적인 특징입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게 중요하다는 건 이제 알았는데 자신을 어떻게 사랑하는 걸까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이야기했는데요. 누군가에게 인정받고 사랑받으려고 외모를 꾸미지 말라는 말 했었습니다. 외모뿐 아니라 인정받기 위해 더 똑똑해지고 돈을 벌려는 마음을 내려놓고 나를 가꾸고 돈을 벌고 무언가를 배우는 것이 내 인생을 위해 하는 겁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습관이 안 된 분들은 그게 가능해? 이상적이지만 가능하지 않다고 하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요. 누군가에게 사랑받고 잘 보이기 위해 외모를 가꾸는 경험만 해본 사람은 이런 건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타인의 인정보다 내 만족이 더 중요하다는 걸 알고 실천합니다. 다른 사람 챙기기 전에 내 자신부터 챙기는 연습을 하는 것도 필요하겠죠. 나를 믿고 사랑하는 것 없이 누군가를 만나는 건 모래 위에 지은 집 같아서 언제나 무너질 수 있는 관계입니다. 부부, 연인 등 대인관계를 잘 풀어가고 싶다면 나를 먼저 사랑해야 되고 나를 사랑하려면 스스로 흡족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타인의 인정에서 자유로워져야 나를 사랑할 수 있습니다. 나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도 사랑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커플이 헤어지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많은 선남선녀가 썸을 타고 연애를 하고 결혼을 합니다. 하지만 결혼 전에 헤어지거나 어쩔 수 없이 관계를 유지하는 커플도 있죠. 어떻게 하면 헤어지지 않고 오래 행복하게 사랑할 수 있을까요? 오늘 이야기하는 심리 법칙을 알고 실천한다면 좀 더 행복한 커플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사람들의 연애 패턴은 보통 다음과 같은데요. 썸 탈 때는 너무 좋고 설레고 재밌죠. 남자가 적극적으로 다가와 친절하게 여자에게 맞춰줍니다. 시간이 갈수록 여성들이 마음을 열게 되고 여자의 마음을 확인하면 그때부터 남자가 한 발 뒤로 물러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상황이 되면 여성은 자신을 부정당했다는 마음이 들고 갈등으로 이어지기도 하는데요. 아, 우리는 인연이 아닌가 보다 하며 헤어지기도 하죠. 처음엔 100%의 사람이었는데 시간이 갈수록 실망하게 됩니다. 진짜 좋아하는 사람, 인연을 못 만나서 헤어진 걸까요? 자주 보고 익숙해지면 무뎌지고 자극이 줄어드는 걸 습관화라고 합니다. 운전을 처음 배울 땐 긴장하고 모든 감각에 깨어 집중하지만 10년, 20년 운전을 하면 무의식적으로 운전을 하죠. 감각을 총동원할 필요가 없습니다. 운전만 그런가요? 출근하기 위해 매일 아침 일어나 씻고 밥 먹고 버스 타는 것은 루틴하게 이루어집니다. 익숙해진 일상에서 가끔 그런 생각을 하기도 하죠. 아, 지루하다. 뭐 재밌는 일 없나?
금방 사랑에 빠지고 금방 사랑이 식는 일명 금사빠 금사식 거르고 싶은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 인간은 익숙해지면 감각이 무뎌지고 모든 것에서 습관화됩니다. 새롭다는 것은 감각을 깨워야 하고 많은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10년 동안 운전을 했는데 처음처럼 감각을 총동원한다면 정말 삶이 피로하겠죠. 새로운 것은 우리에게 설렘과 흥분이 될 수 있지만 다른 면으로는 피곤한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습관화는 어쩌면 인간이 살아남기 위한 본능적인 행동일 수도 있습니다. 만약 처음처럼 감각이 총동원되는 연애가 계속된다면 우리는 다른 일상에 소홀해질 수밖에 없겠죠. 여기까지 이야기하면 그래 남녀관계는 다 부질없어 말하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요. 오래 만나고 결혼해도 행복하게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 비밀은 어디에 있을까요? 지금부터 오래 만나도 새로움을 찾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 흔들다리 효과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흔들다리 위에서 만난 이성은 더 호감도가 상승한다고 합니다. 이유는 흔들다리에서 긴장하고 심장박동이 빨라지는 상황을 상대에 대한 호감으로 뇌가 착각한다는 것입니다. 미국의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해외여행 등 새로운 상황을 접했을 때, 부모의 죽음, 연인과의 이별 등 상실의 상태에 있을 때 이성에 대한 호감도가 상승한다고 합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놀이공원과 실내 두 곳 중 놀이공원에서 소개팅을 했을 때 연인이 된 경우가 더 많았다고 합니다. 커플이 놀이공원에 가서 스릴 있는 놀이기구를 타거나 스포츠 활동을 함께 할 때 심장이 두근거림을 느끼고 이것은 상대에 대한 호감을 높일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실험을 바탕으로 우리는 다양한 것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여행이나 레포츠 모임에서 이성을 만난다면 훨씬 연인이 될 확률이 높고 커플은 낯선 상황과 이벤트를 주기적으로 가져야 관계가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스릴이 있는 스포츠를 즐기거나 새로운 여행지를 함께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작게는 매일 비슷한 식당에서 외식을 하는 것보다 새로운 맛집에 가보는 것, 또 새로운 음식을 먹어보는 것, 산책을 해도 매일 같은 길로 가보는 것보다 새로운 길을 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새로움은 상대를 바꾸는 것이 아닌 환경과 습관을 바꾸어 낯섦을 부여하는 것도 좋습니다. 한 흥미로운 실험이 있는데요. 사람들을 두 그룹으로 나누어 좋아하는 영화를 시청하게 했습니다. 한 그룹은 영화 중간에 광고를 끼워 넣었고 다른 그룹은 영화만 볼 수 있게 했습니다. 영화를 시청한 후 영화에 대한 만족도 검사를 했는데요. 광고가 불편할 수도 있는데 광고를 끼워 넣은 영화를 본 그룹이 만족도가 훨씬 높게 나왔다고 합니다.
즉, 행복하고 좋은 일은 매번 새롭게 시작할 때 더 기쁨을 느낀다는 겁니다. 남녀관계도 좋으면 브레이크 없이 계속 가고 싶을 때가 있죠. 각자의 시간을 갖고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관계가 훨씬 행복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설레는 감정이나 느낌만 사랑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설레는 감정은 사랑의 아주 작은 부분입니다. 익숙함에 속아 소중함을 잃지 말자라는 말처럼 늘 옆에 있으니 사소하고 하찮아 보이지만 떠나면 소중함을 깨닫고 후회를 하기도 합니다. 심리학에서는 사람은 자신이 믿는 대로 살게 된다고 합니다. 결혼이 지옥이라고 믿으면 결혼이 지옥이 되는 것이 눈에 띄고 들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믿음을 더 강화하게 되죠. 결혼이 지옥이 되게 계속 행동하고 말하게 되고 결국 불행한 결혼 생활을 할 확률을 높이게 됩니다. 남자가 여자를 진짜 사랑할 때 하는 행동이라는 영상에 보면 다양한 댓글이 달렸는데요. 딸한테나 하는 행동이다. 남자가 바람 피울 때 하는 행동이다. 결혼 30년째인데 남편이 변함없이 하는 행동이다. 우리 남편 고마워. 같은 영상을 보고 다양한 반응을 볼 수 있습니다. 부부 갈등이 있거나 연애가 반복적으로 문제가 생긴다면 내가 가지고 있는 믿음을 수정해보는 건 어떨까요? 나의 관심과 노력이 부족해서는 아닐까요? 사랑도 배우고 노력하고 훈련하는 사람이 잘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예쁜 사랑을 응원합니다. 좋은 영상으로 또 만나요.